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하다의 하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더현대 서울에 나와 있어요. 여기 더현대 서울에 매운 음식을 파는 곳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사람이 가장 많을 것 같은 12시예요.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걱정이 됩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정상채연. 여기는 1층인데요. 1층에는 그렇게 막 사람이 와 와글와글하다 이런 느낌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아, 프라다! 여기는 프라다 매장이에요. 저는 사실 프라다보다 프라닥을 더 좋아해가지고 그냥 멀리서 구경만. <laughs> 와, 미쳤다. 여기에 이거 폭포? 폭포가 흐르고 있어요. 그 약간 신들의 샤워기 같아요. 너무 예쁘다. 와. 바로 전문 식당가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주말 12시 치고 엄청 사람이 북적거린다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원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에스컬레이터 앞까지 줄이 서 있었었는데 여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엄청 사람이 많은 것 같진 않은데요? <laughs> 22 푸드트럭 피자. 22개의 푸드트럭 피자가, 아, 피자가 아닌가? 파이, 피자, 피자, 몰라. 여기 되게 신기한 비상구가 있어요. 이 비상구라고 써있는데, 이게 그냥 투명 문이에요. 이게 뭐야? 이거 어디로 나가는 건지. <laughs> 약간 도라에몽 어디로든지 문? 약간 이런 느낌이 나네요. 여기 보니까 뭔가 약간 건강한 거 파는 것 같아요. 소주? 건강한 게 아니네. 가게가 굉장히 오나라 느낌이에요. 알죠? 오나라 오나라. 귀여운 돌멩이 자석. 맛간장, 간장 이런 것도 진짜 이쁘게 해서 파네. 부잣집은 이런 거 사용할 것 같아요. 우리 집은 그냥 오뚜기 진간장. 큰 거 1.5리터. 와, 여기 레이아드 가보고 싶었는데. 대기가 82명. 미쳤다리. 이걸 바로 그림의 떡, 그림의 빵이라고 하나봐요. 와, 츄파춥스 부케. 이런 거 받으면 진짜 행복하겠다. 아, 엄청 유명한 카페 스콘의 레몬 케이크.
여기는 태극당. 옛날에 막 동네에서 봤던 이런 버터케이크다. 태극당은 약간 그 뉴트로한 감성? 뭔가 약간 어른들이 지나다니면서 이거 옛날에 우리 동네에 있던 빵인데, 옛날에 먹었던 빵인데 이러면서 돌아다니시는 걸 보니까 약간 뉴트로한 감성인 것 같은데 저는 아직 뉴트로를 찾는 세대가 아니라서 그런지 파리바게뜨가 더 좋아 보이는. 여기는 파리바게뜨에 머리보다 큰 오레오 머핀이다. 달달한 것만 먹었더니 이제 매운 거가 먹고 싶어요. 짠! 매운 음식이 있는 맵데이. 여기 책상에다가 이렇게 고추를 이렇게 다 넣어놓으셨어요. 이 책상 가지고 싶다 진짜. 매장 안에서 매운 소스나 과자, 굿즈들도 팔고 있었어요. 여기 이렇게 소스 종류도 파는데요. 진돗개 청양 하바네로 소스. 얘는 프리미엄 핫소스. 이탈리아의 그 송로버섯 향이 더 들어있는 거래요. 그래서 여기 트러플이라고 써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쫄깃한 마라 오징어 이런 거 TV 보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오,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건 진짜 사야겠다. 그치? 여기서 뭐가 제일 잘 나가요?
네, 불닭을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드시고.
네, 아보카도가 매운 거예요?
네, 근데 비건용이라 가지고.
아, 뭐뭐예요?
이게 코코넛 마요, 망고 마요, 치즈, 살사 이렇게.
짜잔! 이렇게 맵데이 스토어에 방문을 했어요. 여기 보니까 하린이네 쭈꾸미나 송주 불냉면 같은 매운 음식들도 굉장히 많이 팔고 진짜 매운 음식 전문 브랜드 같아요. 제가 오늘 주문한 거는 총 3가지 맵타코예요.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닭발, 불닭발이 들어간 맵타코고요. 두 번째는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불닭 타코. 세 번째는 비건인 분들을 위해서 스파이시 아보카도 타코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3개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망고 소스. 상큼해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와, 진짜 맛있다.
망고 마요 팔아줬으면 좋겠다. 다음은 닭발. 제가 진짜 좋아하는 닭발. 미녀는 닭발을 좋아해.
최애 지금 결정났어. 닭발이야. 닭발 진짜 맛있어요.
스파이시 아보카도만 먹었을 때는 얘가 제일 맛있었거든요? 근데 닭발 먹고 나니까 닭발이 짱이네. 닭발에서 그 숯불향이 확 나면서 타코가 진짜 잘 어울리네. 불닭은 이번에 좀 특이한 소스인 코코넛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 근데 제가 사실 코코넛을 싫어해요. <laughs> 코코넛 마요 인생 첫 도전이에요. 제가 코코넛을 싫어해요. 닭발이 제일 매콤한 것 같고요. 맵찔이 분들도 드실 수 있을 만한 맵기예요. 고수를 넣어주시는데 이 닭발이나 다른 것들이 향이 좀 강하다 보니까 고수 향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저도 고수를 좀 못 먹거든요. 현대 같은 경우에는 달달한 디저트도 되게 많고 조금 느끼한 양식 같은 것도 되게 많은데 이런 매운 음식점은 여기가 약간 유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맵데이, 맵타코 드시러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애기들이 많은 여기 <laughs> 줄을 섰는데요. 여기는 뽀글뽀글 거품이 나오는, 안 보이네? 우와. 저는 약간 애기 취향이기 때문에 <laughs> 여기 들어가고 싶어서 처음으로 줄을 섰어요. 명품관도 아니고 거품 전시관에. <laughs> 여기 뭔가 핑크핑크 너무 예쁘다. <laughs> 아, 뭐야 이거. 이씨, 머리. 머리 떡지게. 여기는 그릇을 파는 가게예요. 아, 너무 귀여워잉. 이렇게 마카롱 가게 뭐 가면은 있는 접시도 있고. 저도 약간 로망이 이렇게 그릇 같은 거 그 남자친구랑 와서 보고 싶었거든요. 약간 신혼부부 느낌으로. 근데 나 혼자 왔네? <laughs> 여기는 약간 로마 시대에 온 것 같은 구석기, 신석기, 토석기인가? 근데 토기 시절에 만든 것 같은 이런 예쁜 그릇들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조명. 저는 나중에 성공하면은 이런 큰 조명, 저는 샹들리에를 이렇게 집에 둘 거예요. 우와, 너무 신기하다. 이게 뭐지? 돌멩이 담는 그릇? 진짜 돌이네. 엄청 조그만한 잔. 진짜 조그만한데 손잡이는 진짜 커요. 무슨 일이야? 여기다가 이거 물을 먹으려면은 한 물 100잔은 먹어야 시원하겠네. 분명히 리빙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조금 되게 쓸만한 게 있는 줄 알았더니 막 되게 특이한 작품들만 많고 뭐 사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도 이런 작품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laughs> 경험하지 못한 일인지, 그쵸? 여기는 전자매장. 누가 뭘 방금 훔쳤나봐요. 삐삐삐 소리가 나네. 우와, 내가 옛날부터 사고 싶었던 다이슨. 머리를 맨날 이렇게 웨이브를 하는데 이 다이슨이 머릿결을 안 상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성공하면 다이슨 쓸 거예요. 언제 성공을 할런지. 와, 작품이다 작품이야. 이게 TV인데, 삼성 TV인데 완전 고화질. 와, 야, 나중에 미래에는 야경 없이 이렇게 삼성 TV로만 창문을 구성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와, 우리나라 기술 역시.
TV가 1억 7천만 원
역시 삼성. 야, 역시. 이게 이렇게 자연이 아니구나. 인공 바람도 나오고 새소리도 들리고 이게 다 진짜 꽃이랑 나무예요. 여기 이렇게 가로등도 있어가지고 저녁에 와도 진짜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이 가로등에 거미줄이 이렇게 쳐져 있는데 이것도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겠죠? 자, 여러분 이제 현대백화점 지하 1층부터 6층까지 한번 쭉 돌아보고 왔는데요. 더현대의 단점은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핸드폰 많이 만지는 사람들은 가끔 쉬면서 핸드폰 충전도 해야 되는데 식당도 그렇고 휴게 공간도 그렇고 휴대폰 충전하는 공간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어요. 오늘 현대백화점 가서 매운 음식도 먹고 맛있는 디저트들도 보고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 사랑해요.